여러분 안녕하세요. 울산관광재단에서 진행하고 있는 해돋이역사기행 울산, 포항, 경주 여행자 플랫폼 통합 인증 미션투어 이벤트의 홍보를 맡은 김원지입니다. 이벤트를 만나보기 이전에 제대로 여행자 플랫폼에 대해서 알고 계시면 너무 좋죠. 여행자 플랫폼이란 여러분께서 여행을 하실 때 다양한 관광 정보들을 만나보실 수 있고요. 지역과 여행자 간의 소통이 이루어지는 커뮤니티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제대로 알아보러 가실까요? 울산의 여행자 플랫폼은 오늘 촬영 장소인 이곳 중구의 상일상회를 시작으로 울산 남구 디엔유 커피, 북구의 여행가다, 동구의 콜링포트, 울주군의 아름드레까지 모두 다섯 개의 멋진 카페들로 여행자 플랫폼이 구성되어 있고요. 포항에는 구룡포 에오소, 커피스미스 두 곳의 카페와 포항 스테이 호텔, 목공 키트를 체험할 수 있는 피터의 공작소, 그리고 해양 레저 스포츠의 중심 잭서프까지 다섯 곳의 여행자 플랫폼이. 마지막으로 경주에는 영화 관련 전문 서점 북미, 카페 겸 한옥스테이 석등 있는 집, 경주의 멋진 모습을 담고 있는 봉황 맨션, 고택, 불국사 가족 호텔, 마지막으로 보문단지의 체험형 박물관, 대중음악 박물관까지. 이렇게 울산 다섯 군데, 그리고 포항 다섯 군데, 경주 여섯 군데, 모두 열여섯 곳의 여행자 플랫폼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여행자 플랫폼 어떻게 확인이 가능할까요? 짠! 여행자 플랫폼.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한눈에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럼 들어가 보실까요? 자, 이렇게 여행자 플랫폼에 들어오시면 가장 눈에 잘 띄는 곳에서 여행자 플랫폼 리플렛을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각 지역의 여행자 플랫폼은 물론이고요. 각 지역의 대표 명소 그리고 관광 코스들을 만나보실 수가 있는데, 혹시 관광 안내소가 쉬고 있거나 맛집을 추천받고 싶으시거나 그리고 여행하시다가 잠깐 쉬고 싶으실 때 여행자 플랫폼 이용해 보시는 거 어떨까요? 해돋이역사기행 울산, 포항, 경주 여행자 플랫폼에서 통합 인증 미션 투어 이벤트를 진행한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칠월 일일부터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울산, 포항, 경주 여행하시는 분들을 대상으로 진행하게 됩니다. 간단한 인증만 해주시면 각 지역을 대표하는 기념품들을 받으실 수 있는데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카카오톡에서 해돋이역사기행 채널을 친구 추가해주세요. 그런 다음 통합 인증 미션 투어 참여를 신청한 후 미션북을 수령합니다.
여기서 잠깐! 여러분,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미션북을 받으시고 여행자 플랫폼에 방문을 하신 후에 개인 에스엔에스 채널에 꼭 방문 후기를 남겨주세요. 사진 혹은 영상 세 컷 이상을 남겨주시면 되고요. 이 링크를 카카오톡 채널 해돋이 역사 기행에 그대로 링크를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해당 플랫폼에서 도장을 찍는 것도 잊지 마세요. 도장을 미션북에 꼭 받으셔야 합니다. 두 개 도시 혹은 세 개 도시 도장 인증이 완료되어야 하며 도장을 열심히 받다 보면 미션 완료! 여행자 플랫폼에서 미션북을 이렇게 확인 받으신 후에 인증 기념품을 받으시면 되는데 인증 기념품이 뭘까요? 짜잔! 바로 이겁니다. 두 개 도시를 인증하시게 되면 우리 울산의 미니 옹기, 포항의 화이트 소금, 그리고 경주의 산삼 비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세 개 도시를 인증하시게 되면 우리 간절곶의 소망 저금통, 그리고 포항의 과메기 비누, 경주의 첨성대 머그컵 이렇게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런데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서둘러 주시기 바랍니다. 각 지역의 여행자 플랫폼도 알게 되고 여행도 즐기고 기념품도 받을 수 있다고 하니까 너무 놀랍지 않습니까, 여러분? 울산, 포항, 경주 여행자 플랫폼 통합 인증 미션 투어 이벤트 꼭 참여하시고 선물 받아가세요. 우와!